글쎄, 진실은 언제나 엉망이지만 그렇다고 거짓으로 덮을 수도 없어. 열여섯 살에 가세가 기울어졌어. 여학교를 졸업하려면 일 년이 남았지만 돈이 있어야 다니지. 결혼도 하기 싫고 일찍 나와 일을 시작했어. 그렇게 영발상사의 사무원으로 일하게 됐지. 복건로 쪽에 있는 단칸방에 살았어. 침대 하나 겨우 들어가는 방. 장마철엔 습하고 곰팡이가 가득 피었지. 흔들리는 전차에 서서 멍하니 창을 봐. 저 즐비한 상가 빌딩 속 무도회장 향락의 향기, 끝도 없이 화려한 치장들, 강가에 세운 판잣집에서 아기를 하수도 물로 키워 노파는 쓰레기를 줍는데 너무 달라.
한쪽은 명예를 쫓고 한쪽은 묻힐 곳도 없어. 이상한 이 세상 마치 안 보인다는 듯 전차를 놓친 저 사람들을 버리네. 작은 몸 하나 잃고 입에 풀칠할 밥 한 술 구해보려고 애를 써 힘이 다해 죽을 때까지. 옆집 살던 착실한 가족들, 남자는 회계인 여자는 미싱을 잘해. 그 집 딸 날 이모라 불러. 조금 소박해도 단란한 가정. 이상한 이 세상 마치 별거 아니란 듯 전차를 놓친 저 사람들을 버리네. 작은 몸 하나 잃고 입에 풀칠할 밥 한 술 구해보려고 애를 써 힘이 다해 죽을 때까지. 파업하던 날에 십장이 곤봉을 들고 순찰 경적 소리, 남자는 발이 부러져 떠나갔어. 허망하게도 이별이 흔한 단칸방에서 그 모녀도 종적을 감춰. 따뜻시다 따뜻시다 따뜻시 대시다 따뜻시. 전차 궤도를 바꿔 해는 뜰 거야. 멈출 거야 이 전차를. 설령 몸을 놓친데도 작은 나비 날개짓을 아는 사람 없더라도 폭풍 일어날지도 몰라. 긴 밤 후엔 새벽이 깨어나리. 긴 밤 후에 새벽이 깨어나리.